이 편입니다. 이 상황은 다음날 실시간을 킨 상황입니다. 연기는 연기일 뿐 진짜가 아닙니다. 그럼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. 이번에도 비번을 걸어놔서 실친들만 들어올 수 있으니까 반말 쓸게요. 유리야 안녕? 응? 왜 그래? Hi? 우리 싸웠어? 왜 그래 유리야? 뭐? 그게 무슨... 난 뺏어간 적 없어. 너야말로 모르면서 아는 척하지 마. 그거 진짜 자존심 없어 보이거든? 아니? <laughs> 백까지 삭제하시겠다? 그래 좋아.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. 뭐 뭐야? 위에까지 다 삭제해놨잖아. 아니 제가 먼저 시비 털잖아. 분위기 파악 좀 해줘. 아 민준아 너무 기대하지 마. 내가 좋아하는 애 결정했어. 뭐야? 잘못 보냈나 보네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바로 민혁. 민혁이야. 그래 민혁아. <laughs> 민준아, 내 그니까 내가 제 짝사랑 접으라고. 아 진짜 어이가 없어서. 야 김민준! 뭐? 야 김민준. 아, 넌 민준이 아니라 민머리인가? 어이가 없네. 내 생각은 안 함? 됐고 나 실시간 끈다. 빠.